샬롬! 2021년 사순절을 맞아 주예수교회에서 준비한 가정신앙 프로젝트 Family Faith Project 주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가정예배를 소개합니다. 사순절은 부활절 전 주일을 뺀 40일의 기간으로 예수님의 고난과 희생 그리고 사랑을 묵상하는 절기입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가정예배를 드리며 이 절기를 지켜보면 어떨까요? 한 주 가운데 미리 시간을 정하여 약속된 시간에 온 가족이 모였다면 성경책과 Family Faith Book 그리고 가정예배지를 준비합니다. 먼저 가족 사진을 준비하셔서 Faith Book 표지에 함께 붙여주시면 더욱 의미 있는 가정예배 신앙 스케치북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가정예배지를 스케치북에 붙여주세요. 뒷면에는 영문 예배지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둘 중 가족들이 편안하게 나눌 수 있는 예배지 면을 골라 붙여주세요. 이제 대표 기도를 위해 가족 중 한 사람이 기도를 하고 예배를 시작합니다. 다음 순서는 찬송입니다. 유튜브에 올려진 가정예배 영상을 참고하셔서 반주에 맞추어 함께 찬양합니다. 다음 순서는 말씀 읽기입니다. 한 명씩 돌아가며 본문 말씀을 교독합니다. 다음 순서는 나눔 질문입니다. 말씀 속에서 답을 찾아보며 말씀을 나누고 말씀을 중심으로 서로의 삶을 공유하고 격려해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서로에 대한 경청과 진심 어린 공감이 우리 가족의 가정예배를 더욱 풍성하고 따뜻한 시간으로 만들어 줄 것입니다. 질문에 대한 내용은 인도자를 위한 말씀 해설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나눔 이후에는 온 가족이 함께 말씀 스케치를 통해 말씀 구절을 스케치북에 쓰면서 암송해 보시고 어린이들은 그림으로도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함께 기도 제목을 준비해서 함께 기도하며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시길 바랍니다. 인증사진도 잊지 마세요. 이상 2021년 가정신앙 프로젝트 Family Faith Project 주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가정예배에 대한 안내를 드렸습니다. 가정예배를 통해 이번 사순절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정 마음속 깊이 새겨지는 은혜로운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